십일월 첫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영적 도약과 승리를 위한 이십일 일 다니엘 특별작정 새벽 겟세마네 기도회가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까지 새벽 다섯 시에 베데스다 기도실에서 저녁 여덟 시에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신규 지구역장 교육이 오늘 오후 세 시에 베델 성전에서 있습니다. 신규 지구역장 임명식이 십일월 육일 수요예배 시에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 정기예배가 오늘 오후 세 시에 한국선교역사기념관 사 층에서 있습니다. 부평구 기독교연합회 이 단 세미나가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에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진용식 목사와 김수진 집사이고 십일월 지구역장 기도회는 이 세미나로 대체합니다. 지구역장과 일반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입학 수험생을 위한 안수기도가 십일월 십일일 주일 삼 부 예배 시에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험생을 위한 기도회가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베데스다 기도실에서 있습니다. 기도회에 참여한 분들에게 중식을 제공합니다. 수능생 가족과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제십삼 회 순복음 부평 성가 합창제가 십일월 십오일 금요 철야 예배 시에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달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달력 제작 후원에 동참하고자 하는 성도님들께서는 헌금 봉투에 달력 후원이라고 적어서 헌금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차 행복한 은빛 학교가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 칠 주 과정으로 있습니다. 문의 및 신청은 상담실 김용계 전도사에게 하시길 바랍니다. 사랑과 섬김 봉사팀에서 어려운 가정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함께 섬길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문의 및 신청은 문달순 전도사에게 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